삼성의 김상준 감독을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
위기 속에서 끊임없이 변하고 있는 삼성, 오늘은 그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삼성의 김상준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자, 감독님, 혹독한 첫 시즌을 보내고 계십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주요 선수들도 좀 부상이고 외국인 선수도 시즌 중 교체를 하셨습니다. 팀이 조금 어수선하다는 평가도 있는데 감독님 어떤 생각 가장 많이 하고 계십니까?
예, 뭐 주위의 평가도 맞는 부분도 있고요. 또 근데 지금 선수들이 오늘은 이제 홈이 올해가 이제 마지막 홈 경기라서요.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조금 더 무장을 하려고 하고 있었고 또 선수들도 오늘은 꼭 이기려고 좀 마음대로 먹었기 때문에 어떤 실력적인 부분보다는 경기 외적인 게 좀 더 많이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또 이 삼성의 다른 변화를 꼽자면 단연 김승현 선수의 합류일 텐데요. 자, 김승현 선수 삼성의 분위기를 반전시켜줄 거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연패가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감독님, 김승현 선수 세 경기 지켜보셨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뭐 본인 스스로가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점점 몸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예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뭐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몸 상태는 아직 아니라서 조금씩 끌어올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LG를 만났습니다. 1, 2라운드에는 좀 아쉬운 경기를 이끌으셨는데, 자, 그래도 오늘 또 포기할 수 없거든요. 자, 많은 점을 분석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어떤 전략으로 풀어나갈 생각이십니까?
예, 아마 오늘 서장훈 선수가 복귀를 할 것 같아서요. 장훈이와 문태영 선수에 대한 디펜스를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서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멋진 골밑 플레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승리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김상준 감독 만나봤습니다.
네, 김상준 감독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떤 경기 외적인 것이 오늘은 더 중요한 것 아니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분위기를 빨리 탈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창원 LG 세이커스의 김진 감독 역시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
홈에서 가져온 1승으로 힘을 얻어 오늘 연승에 도전합니다. LG의 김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자, 감독님, 오리온스를 이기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바로 맞붙게 된 팀이 이 삼성입니다. 선수들의 의욕이 남다를 것 같거든요. 오늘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
뭐 공교로울 것까지는 없고요. 또 우리가 상대해야 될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동안 상당히 그 팀의 어떤 분위기나 이런 부분이 많이 좀 다운됐던 건 사실이었었는데, 지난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또 응집력도 좀 발휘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뭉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도 뭐 하여튼 최선을 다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지난 삼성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요. 이 반대 선수들이 아이라 클라크 선수와 김승현 선수가 합류했다는 점인데요. 이 선수들 두 명 모두 2005년에 오리온스에서 감독님 밑에서 같이 뛰던 선수들입니다. 그만큼 감독님이 많이 알고 계실 것 같거든요. 어떤 준비하고 나오셨습니까?
뭐 장단점들이 뭐 뚜렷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일단 뭐 아이라 클락에 대한 부분은 뭐 그 말씀하신 대로 그 스타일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 상황이고, 또 승현이 같은 경우는 글쎄요, 상당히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몸 상태가 그렇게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다 발휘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뭐 적절히 하여튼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그 준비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한데요. 경기 전에 살짝 알려주실 수 없을까요?
글쎄요, 뭐, 일단 선수들한테는 수비에서부터 경기를 풀어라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그런 부분에서 선수들이 집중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3라운드를 끝나가는데 이제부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경기 계속해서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김진 감독 만나봤습니다.
Out of bounds.
던져야죠?
자, 송창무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훅슛!
아, 성공이네요.
버저비터 성공이 됐습니다. 일단 첫 공격 성공한 LG. 자, 골밑!
자, 다시 송창무예요.
자, 또다시 송창무를 놓쳤습니다. 인사이드 공격!
아, 네.
그러나 파울을 끌어내는 송창무입니다.
송창무인데요.
이승준, 자, 골밑, 패스미스가 일어났습니다.
아, 실책이네요.
이승준이 직접 던지지를 못했어요.
네. 아, 송창무!
자, 송창무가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송창무가 마무리 짓습니다.
더 벌려야 할 텐데 사실 LG도 이렇게 썩 시원한 경기는 아니에요.
자, 더블팀이 들어갔습니다. 골밑 송창무 reverse layup 송창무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주셨어요?
말씀드렸듯이 송창무 선수 오늘 위치 선정이 기가 막혀요. 오늘 활약은 송창무의 어떤 이 존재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몸을 던진 경기, 그리고 위치 선정이 아주 눈부셨던 오늘 송창무 선수입니다. 송창무 선수 계속해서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
네, 이 선수에게 찾아온 기회를 오늘 팀의 승리로 보답했습니다. LG 세이커스의 송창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송창무 선수 오늘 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 어떤 점이 잘 풀렸다고 보십니까?
우선 형들이 제가 빈자리도 움직이면서 잘 패스 주셔가지고 완전히 이게 받아먹을 수 있게 노마크 선수 많이 주셔가지고 잘 풀린 것 같고요. 그리고 속공이나 많이 이렇게 제가 가담을 하고 그래가지고 많이 찬스가 나가지고 쉽게 풀려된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오늘 골밑 빈자리를 정말 잘 찾아서 들어가서 득점을 연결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어떤 점이 주요하셨나요?
딴 건 없었고요. 그냥 서로 경기 전부터 계속 이제 현주 형이랑 이제 헤인즈, 태영이 형한테 계속 이렇게 눈을 맞추자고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보다 이제 저는 공격력이 없기 때문에 거의 받아먹는 거 위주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형들 헤인즈나 이제 포스트 하면은 이제 빈자리가 많이 나거든요. 왜냐면 help를 많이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거의 노마크 찬스 많이 나가지고 많이 점수 올렸던 것 같습니다.
네, 사전에 준비가 잘 먹혀 들어갔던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사전에 감독님께서 아이라 클라크 선수를 잘 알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송창무 선수에게 특별히 지시한 내용이 있었을까요?
예, 아이라이크 선수 같은 힘도 세고 또 거의 오른손 거의 공격이 많기 때문에 감독님 특별히 지시한 게 이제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수비할 때 이제 왼쪽, 이제 아이라이크 선수 오른쪽을 많이 자르면은 이제 많이 찬스가 날 거다. 왜냐면은 뒤에서 help도 많이 오기 때문에 거의 이제 오프스하기 힘들 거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버텨주면서 볼 못 잡게 좀 힘들게 잡게 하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이제 많이 커버해가지고 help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하자라고 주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이 송창무 선수, 서장훈 선수의 빈자리를 정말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창무 선수, 서장훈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되면 자신의 역할에도 좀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솔직한 심경 궁금합니다.
우선은 제가 팀의 주전이 아니고 원래는 식스맨이었는데 장원 형이 부득이하게 이제 손가락 부상으로 나가신 바람에 많이 이제 저한테 찬스가 왔는데 감독님이 저한테 이제 믿어주시고 기회를 많이 줬기 때문에 많이 찬스가 났지만 이제 어쨌든 주축인 선수는 이제 장훈 형이 주축이기 때문에 뭐 들어오셔도 저는 이제 뭐 식스맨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할 거고 열심히 할 거고 이제 뭐 팀의 보탬이 되는 건 당연히 한 거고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장훈 형이 먼저 주축이기 때문에 뭐 욕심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기 때문에.
이 듬직한 송창무 선수가 있어서 서장훈 선수도 굉장히 든든할 것 같은데요. 자, 3라운드 이제 거의 끝나갔습니다. 앞으로 송창무 선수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십니까?
그냥 뭐 지금 이제 3라운드도 이제 인천에서 한 게임 남았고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연승으로 해서 꼭 이기고 싶고 이제 나머지 이제 3라운드 남은 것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아직 하위권이지만 이제 중위권 다 올라갈 수 있게 더 열심히 이제 팀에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오늘 초반부터 쉽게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은 뭐라고 보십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선수들한테 게임 들어가기 전에 그 디펜스에서부터 수비를 기선 제압을 하지 못하면 굉장히 어렵게 갈 수 있다라고 선수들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초반에 선수들이 그 수비에서 집중력을 보여줬던 부분이 의외로 좀 잘 풀렸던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경기 수비도 좋았지만 모든 선수들이 고른 득점을 해줬던 것도 인상이 깊었습니다.
예.
오늘 고른 득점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은 어디 있었다고 보십니까?
역시 이제 수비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 fast break로 연결시킬 수 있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 수비가 뭐랄까 좀 제대로 된 그 mismatch가 일어나는 그런 상황에서 공간 활용을 선수들이 좀 잘해줬고 그러면서 또 그 오픈된 찬스에서 자신 있게 그 플레이했던 부분들이 성공으로 이어지면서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공격에서 자신감을 찾았던 것 같고요. 그런 자신감 찾아갈 수 있었던 부분 역시 그 수비에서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공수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4쿼터에서는 삼성이 갑자기 좋아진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LG 입장에서는 살짝 불안했었지만 그래도 갑자기 많은 점수차를 벌리면서 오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던 점 어떤 점이었을까요?
뭐 역시 이제 선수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4쿼터에 우리가 조금 좀 방심했던 부분이 좀 나왔었는데 역시 이제 그런 부분은 앞으로 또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너무 좀 스코어 차이가 좀 벌어지다 보니까 좀 방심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고쳐서 앞으로 항상 승부는 4쿼터에 나는 거기 때문에 집중력을 좀 더 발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앞으로도 집중력 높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